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신상 제품들을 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제가 지금 얼른 나가봐야 돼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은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요즘에 필라테스 하면은 막 열이 올라오고 땀이 되게 많이 나는 거예요. 날이 아직 좀 추운데도. 그래서 운동 갔다 오면 씻어주고 그 다음에 패드로 기초 케어 해주면서 팩을 조금 해주고 그렇게 케어를 하고 있어요. 요즘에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 보여드릴게요. 더마토리의 레티날 탄력 앰플 패드인데요. 200ml가 들어있고 80매짜리거든요. 올영에서 2월 한 달간 이 80매짜리가 똑같이 리필이 하나 더 들어있는 이렇게 기획 세트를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패드 많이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번 기회에 이 더마토리 패드가 예민하고 그런 피부에도 괜찮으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눈밑이 되게 건조한 편이에요. 나이트 케어 할 때에는 이 패드랑 같이 아이 패치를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렇게 해주면 확실히 눈밑이 덜 건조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안에 에센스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좀 샜어요. 아까워라. 여러분 보여드리려다가 <laughs> 이렇게 뚜껑을 들면 되는데 여기 이렇게 집게도 같이 들어있어서 이 제품으로 얼굴에 쫙 붙여주면 되는데요. 요즘 패드로 패드팩 많이 하잖아요. 네모난 모양인데 이렇게 붙여도 괜찮지만 얼굴 모양에 따라서 조금씩 이걸 쭉 늘려서 딱 맞게 이렇게 사용을 해줄 수 있어요. 쫙 달라붙었죠. 팩 같은 경우에는 막 이런 데 뜨고 이런 데 뜨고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네모난 패드를 모양을 자유자재로 늘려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거 하고 뭐 설거지도 하고 청소기도 돌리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신상 제품들 이것저것 좀 보여드리고 제가 리뷰는 올렸는데 get ready 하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그런 방법들 보여드리면서 이것저것 수다를 떨어보려고 합니다. 특히 제가 턱이 되게 건조한데요. 턱 부분은 이걸 좀 이렇게 많이 늘려서 크기를, 에센스! 크기를 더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딱 붙여 이렇게 팩을 해줄 수가 있어요. 시원하다. 원단 자체가 되게 자극이 없이 보들보들 해가지고 패드팩으로 사용하기 좋고 V 밴딩 원단이어서 우리가 얼굴이 이렇게 판판한 게 아니잖아요. 굴곡이 있는데 그 굴곡에 맞춰서 이렇게 쫙 당겨서 사용하기 좋게 만들어진 레티날 콜라겐 패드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탄력이 진짜 많이 떨어진 게 느껴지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렇게 얼굴에 딱 붙여주고 활용을 하고 있어요. 하는 김에 목에도 해야겠다.
목 케어는 제대로 안 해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근데 댓글에서도 제 목에 주름이 왜 이렇게 없냐 물어보신 분이 영어로 항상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목에 주름이 없는 비법은 이렇게 항상 얼굴하고 똑같이 케어를 해줘요. 그래서 뭐 바를 때에도 꼭 목에도 발라주고요. 클렌징도 목도 똑같이 클렌징 밀크로 하고 그 다음에 약산성 세안제로 하고 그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얼굴만 피부는 아니잖아요. 목까지 몸까지 다 피부인데 게다가 목은 더 얇은 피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름지기가 더 쉽거든요. 건조해지기도 쉽고 그래서 목도 이렇게 쫙 늘려서 관리를 해주면 쫙 붙어 있습니다. 최대 한 10분 아니면 5분에서 10분 사이까지 해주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더워서 막 붉은기가 올라오잖아요. 그런 것들도 좀 진정이 되는 느낌이 들고 아무래도 이 안에 들어있는 성분들, 레티날이나 콜라겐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이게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메이크업 해야 되니까 지금 시간이 한 4분 정도 지났거든요. 우선은 떼서 이게 팩만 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니고 닦아낼 수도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워요, 원단이. 그래서 내가 진짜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더마토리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 전에는 이렇게 닦토를 싹 해줘야 각질도 어느 정도 조금 정리가 됩니다. 패드나 팩은 다 마르기 전까지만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돌돌돌돌 코 부분 저희 각질이 많잖아요. 이렇게 웬만하면 해주고 턱 부분 좀 잘 뜨신다 하시면 턱도 살짝 돌돌돌돌. 제가 요즘에 나이트 케어를 기가 막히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별로 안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 아까우니까 여기 손등도. 손도 우리가 나이를 가늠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손도 이렇게 좋은 거 싸사싹 먹여주고 토도독 쳐줍니다. 촉촉해서 수분감이 쫙 들어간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따로 앰플은 안 바르고요. 크림 바르고 오늘 수분 베이스 발라줄 거라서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인데요. 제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진짜 많이 바르는 제품이에요. 이만큼 해서 특히 이제 메이크업 전에는 이 크림이 뭉치지 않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손바닥까지는 안 가고 손가락에서 이렇게 균일하게 퍼뜨려준 다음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싹 발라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한 군데 크림이 안 뭉치거든요. 자꾸 내가 베이스 할 때 기초가 밀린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기초 똥 같은 게 나온다. 그런 분들은 내가 바를 때 너무 한 곳에 뭉치게 바르지 않았는지 그런 것들 체크하시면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 저 목까지 바르는 거 보셨죠? 저는 무조건 자동적으로 목까지 다 발라주는 타입이거든요.
피부 온도가 싹 내려갔어요. 너무 시원해요. 언제부터 여기 코에 뭐가 묻어있었죠? 그리고 제가 리뷰 올렸었던 이 제품 발라줄게요. 헤라 스킨 틴트 컴피 스프레더. 이거 리뷰 올렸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요즘에 이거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메이크업 전에 바르는 건 처음인데 이것만 바르고 나간 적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가까이 보여드릴까? 메이크업 전에도 발라보려고요. 이게 되게 촉촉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근데 생각보다 양을 좀 많이 발라야 내가 원하는 촉촉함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브러쉬라서 좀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은근히 손에 안 묻고 좋더라고요. 제가 손에 묻는 거 싫어해가지고 선크림도 스펀지로 <laughs> 바르잖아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손이 되게 끈적이는 걸 싫어해서 제가 핸드크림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하거든요. 핸드크림이 끈적이면은 전 못 써요. 그리고 향이 너무 진해도 좀 못 쓰는 편. 이렇게 적당히 발라주면 살짝 예쁜 광이 올라오는 그런 제품이에요. 진짜 잘 쓰고 있어요. 피부가 오늘 느낌 괜찮다. 수분감을 조금 더 채워주기 위해서 이거 연작 스킨 퍼펙팅 프로텍티브 베이스 프랩 발라주겠습니다. 에스티로더 쿠션 발라줄 거라서 그게 이거랑 궁합이 괜찮더라고요. 다 바르지 않아도 되는데 눈 아래나 팔자주름 같은데 살짝만 촉촉한 프라이머 바르는 것처럼 그렇게만 발라줄게요. 제가 이번에 새로 나온 에스티로더 그 쿠션, 동그란 쿠션 있잖아요. 이름 모르겠네? 그거 구매했거든요. 지금 와 있어요. 근데 이것저것 또 그 전에 투쿨이 또 바로 나와가지고 투쿨을 여러분들이 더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해서 그걸 먼저 올렸고요. 곧 가져오겠습니다. 요즘에 약간 열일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카 졸업식이 있어서 거기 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조카가 벌써 유치원을 졸업하고, 아니지, 어린이집을 졸업하고 학교에 가게 됐어요. 시간 왜 이렇게 빨라요? 저 이거 샀거든요? 이거 아세요? 미마 마스크 파는 데서 새로 만든 물티슈인데 이렇게 위로 열리는 거예요. 뿅 위로 열려요. 근데 이게 은근 불편해요. 꼭 두 손이 필요해요. 열 때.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불편해요. 손 기초케어 발랐더니 손이 저 진짜 끈적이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닦아내고. 그리고 제가 리뷰 보여드렸던 에스티로더의 소프트 글로우 매트 쿠션 메이크업 ECO 쿨바닐라. 아, 이거 바르기 전에 이거 발라줄게요. 제가 요즘에 피부가 되게 많이 칙칙해졌어요. 자는 것도 거의 뭐 2시, 3시 이때 자서 8시, 9시 이렇게 일어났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되면은 자는 시간이 별로 없는 거예요. 피곤하기도 하고 제가 아직까지 기침을 해서 되게 약도 많이 먹고 그러니까 피부도 뭔가 칙칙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사용해 주겠습니다. 더샘의 커버 퍼펙션 컨실러 팔레트고요. 1호 커버 앤 코렉트. 컨실러랑 corrector랑 이렇게 같이 있는 제품이고요. 밑에 아주 아주 귀여운 귀요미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브러쉬 타입이고 하나는 약간 스펀지 타입이에요.
뿅뿅뿅. 그래서 브러쉬는 인조모로 되어 있는데 아주 탄탄해서 피부 이렇게 속까지 싹 들어갈 만한 딱 알맞은 크기예요. 더샘의 corrector를 컬러별로 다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그 제품들이 합쳐져서 컨실러랑 이렇게 한 번에 쓸 수 있는 제품이 나왔어요. 근데 사이즈도 이렇게 딱 컴팩트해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동백 파우치에도 그냥 싹 가능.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요. 이게 되게 다양한 컬러가 들어있는데 컬러마다 조금씩 사용법이 달라요. 그래서 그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크서클 부분에는 이 연어 컬러를 사용해서 이거 되게 부드럽게 발려요, 지금. 이렇게 약간 보랏빛, 푸른빛 그런 느낌을 얘를 싹 발라주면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커버가 됩니다. corrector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냥 위에서 커버하는 게 아니라 컬러로 아예 correcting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일반 컨실러 바르는 거랑 또 corrector 바르는 거랑 결과가 좀 다르긴 해요. 이거 브러쉬 좋다. 브러쉬가 아주 피부 결 사이사이로 쏙쏙쏙 제품을 들여보내주네요. 완전 달라. 쪽 더샘 corrector를 지금도 계속 쓰고 있었는데 제형이 너무 부드럽고 피부 밀착력도 좋고 correcting이나 커버력도 좋아서 그래서 입소문이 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눈가 부분에 제가 살짝 붉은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 부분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가려줄게요. 눈 위에는 양을 조금 더 조절해서 여기서 제가 여기 눈 위에만 살짝 붉은기가 있고 볼 쪽에도 붉은기가 좀 있거든요. 그 부분에도 살짝 발라볼게요. 여러분은 안 그러세요? 저는 미간 부분에도 좀 붉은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미간 부분까지 좀 발라주겠습니다. 얇게만 발라주면 돼요. 이게 두껍게 바른다고 뭐 커버가 더 잘 되고 뭐 그럴 수는 있는데 그러면은 나중에 베이스 했을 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얇게만 발라도 커버가 싹 잘 되는 느낌이 들어요. 내가 얼굴이 좀 칙칙하고 가릴 게 많다 그러면 이 corrector를 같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쿠션을 막 커버력 높은 것만 찾는 것보다는. 보라색은요, 우리 피부에 입가 같은 데 되게 칙칙하잖아요. 그런 부분을 커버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착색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 부분을 사사사삭 가려줄게요. 팔레트 하나만 있으면 얼굴 어둡거나 뭐 잡티가 있거나 다크서클이 있거나 이런 부분을 싹 가려줄 수 있습니다. corrector가 피부에서 막 둥둥 뜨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피부에 싹 녹아들듯이 밀착되는 느낌이에요. 여기 바로 밝아졌죠? 옆에 칙칙한 입가 부분까지 좀 커버를 해줄게요. 그리고 이 레몬 컬러 같은 경우에는 좀 색소 침착이 된 부분, 그 부분에 사용해줘도 되고요. 여기다 이렇게 양 조절을 해준 다음에 제가 여기 팔자주름 있는데 그 부분에 얘를 살짝만 올려줘서 양감을 줄게요. 이게 꺼져서 더 들어가 보이는 그런 느낌 들잖아요.
요거를 쿠션으로 막 팔자주름을 가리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얇은 제형으로 팔자주름을 먼저 케어를 해주고 그 다음에 쿠션을 얇게 올려주는 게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쿠션이 얼굴에 막 무겁게 올라가는 게 제 취향은 아니잖아요. 눈 밑에 살짝 들어간 부분까지 이 노란색으로 커버를 해주고요. 초록색을 조금만 더 묻혀서 코 옆에 붉은기 있잖아요. 이렇게 선 있는 데 말고 넓은 부분부터 이렇게 해서 안으로 살살살살 양이 적어지면 살살살살 들어가 줄게요. 확실히 붉은기 커버가 잘 되죠. 이 브러쉬가 되게 쬐끔해서 이거 뭐 어디다 쓰겠나 그랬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좀 끼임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 이렇게 굴곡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양 조절을 더 많이 해서 진짜 얇게 발라준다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비염이 있어가지고 코 끝부분이 살짝 빨갛거든요. 그 부분까지 남은 걸로 진짜 얇게 커버를 해줍니다. 요거는 잡티를 커버해주는 컬러고 요거는 하이라이팅을 해줄 수 있는 컬러예요. 이 두 가지는 쿠션 바르고 나서 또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correcting을 한번 해주고 소프트 글로우 매트 쿠션 에스티로더 제품 리뷰 보여드렸잖아요. 양 조절을 좀 해주고요. 이미 correcting을 좀 해놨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바르지 않아도 돼요. correcting을 하는 이유가 쿠션이 두꺼워지면 우리가 싫어하는 뭐 끼임이라든지 무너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심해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correcting을 1차로 해주면 쿠션을 많이 안 써도 되는 거죠. 그 단계가 조금 귀찮긴 한데 그거는 개인의 선택에 따른 것 같아요. 완벽한 피부 표현을 하고 싶다, 시간이 지나도 오랫동안 지속되는 그런 피부 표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corrector를 쓰시고 쿠션을 최소화해주시면 훨씬 더 예쁜 피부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겠죠? 제일 넓은 쪽 위주로 처음에 퍼프를 딱 갖다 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좁은 부분을 딱 발라주면 양 조절이 어느 정도 되면서 예쁘게 바를 수가 있어요. 이마까지. 이게 처음에 바를 때는 이렇게 예쁘게 광이 나니까 이것도 제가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얇게 이렇게 한번 발랐는데도 커버 괜찮죠? 근데 아무래도 제가 잡티가 좀 큰 게 있기 때문에 이 더샘 제품을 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아까 브러쉬랑 스펀지 이렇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이렇게 콩콩콩 사용하기 좋거든요. 이 부분에 이렇게 콩콩콩 발라서 잡티 부분만 제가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잡티 부분에 콩콩콩콩. 커버 잘 된다. 신상이라서 처음 써보거든요? 괜찮다. 제가 잡티가 큰 편이라서 요거를 좀 가리는 게 평소에 약간 숙원 사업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간편하게 가릴 수 있어요. 저는 브러쉬보다 이게 훨씬 나은데요? 그리고 제가 여기 뭐 났거든요. 이거 지금 들여보내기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없어졌죠. 이거 진짜 괜찮다. 이 제품도 원래부터 밀착력 커버력이 좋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거 좀 길게 내주시면 안 되나요? 이렇게 브러쉬로? 이거 그냥 놓고 쓰고 싶어요.
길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 여자치고도 손이랑 발이 큰 편이에요. 신발을 원래 45 신다가 요즘에는 좀 더 편하게 신고 싶어가지고 50까지 신거든요. 손도 되게 큰 편인 게 학교 다닐 때부터 애들이 제 손 되게 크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손이 조그마신 아담손 분들한테는 괜찮지만 저한테는 살짝 긴 거 이거 원추. 원추 이런 말 요즘 안 쓰나요? 다른 거 코렉터 좋다 좋다 뭐 컨실러 좋다는 아는데 제가 이렇게 계속 말하는 이유가 진짜 좋아. 이거 진짜 와. 그리고 잡티도 되게 잘 가려진다. 이 컨실러. 너무 좋은데요. 이거 길게 내주셔요. 저희 엄마가 충청도 사람이라서 저는 충청도에서 살아본 적은 없는데 엄마랑 통화할 때는 왜요? <laughs> 식사하셨어요? 이렇게 통화하게 돼요. 웃긴 건 엄마도 사투리 안 써요. 잡티 이렇게 싹 가려주는데요. 밝은 컬러 가지고 하이라이팅을 조금 해줄게요. 제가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하이라이팅을 했으면 좋겠는 부위 발라줄게요. 여기 이마랑 눈밑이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어서 여기 라인 있죠? 다크서클 라인. 그 부분 위주로 사사사삭 발라줄게요. 이렇게 펴주고 여기 턱 있는 부분까지 이마까지 조금 더 해서 이거는 인조모기 때문에 물티슈로 닦아줘도 됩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조금 말려가지고 넣어줄게요. 쿠션 안 묻히고 통통통통 해줄게요. 이 하이라이팅 했을 때 너무 옆에까지 이렇게 가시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위에서 이렇게 똑똑똑똑 쳐주는 느낌으로, 그래야 너무 영역이 넓어지지 않거든요. 입체감이 더 생기는 느낌이 들어요. 이거 쿠션 위에 사용해도 밀착력이 진짜 괜찮다. 여기 옆에 옆부분 잡티 했던 데도 힘을 많이 안 주고 통통통통만 살짝 밀착시켜줄게요. 굳이 밀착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아까 했던 턱 부분 도도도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이라이팅 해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소니 카메라 샀다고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는 것 같아요. 지금 배터리 갈고 왔어요. 쿠션을 바르니까 너무 귀신 같아가지고 <laughs> 이거 발라줄게요. 유이크 립밤인데요. 브랜드에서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레드빛이 돌아서 조금만 이렇게 색감을 좀 주면서 수분감을 채워주겠습니다. 괜찮다. 노베브 쉐딩 중에서 taupe gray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제가 영상 올려드렸는데 쉐딩 궁금하셨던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연한 컬러로 여기 눈두덩이도 살짝만 해줄게요. 기름도 없앨 겸 음영도 줄 겸 또 여기 눈썹 있는 부분도 살살살. 이미 하이라이터를 해놨기 때문에 더 콧대가 빡 쓴 게 보이시죠? 어두운 컬러까지 안 해도 되겠는데? 조금 약간 아쉬운 건 파우더가 조금 더 작아지고 이 쉐딩 부분이 조금 더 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큰 브러쉬로 할 때 살짝 걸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기 부분까지 토도도도도도도도 해주고 아, 요즘에 너무 날씨가 흐려가지고 영상 찍는 게 조금 어렵긴 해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색감이 그렇게 예쁠 것 같진 않아요. 색감에 신경을 쓰고 있긴 한데 제가 완전 뭐 카메라를 잘 아는 편이라기보다는 칼모 수준인데 이렇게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것도 사실 저한테는 대단한 일이거든요. 근데 이게 카메라보다 더 어려운 게 저는 조명인 것 같아요. 조명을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약간 이미지도 달라지고 뭔가 인상도 달라지는 느낌이라서 파우더를 살짝 요 앞쪽 모공, 요철 있는 부분에 발라줄 건데요. 피카소 133 픽싱 브러쉬인데요. 부들부들한 거 보이세요? 진짜 부드럽습니다. 되게 머릿결 좋은 애기 머리 이렇게 하나로 딱 묶어놓은 꽁지 만지면 되게 머릿결 부드럽잖아요. 그런 느낌? 웬일이야. 제가 피카소 파우더 브러쉬는 처음 써보는데 그냥 여기다 이렇게 묻혔는데도 보이세요? 이거 이렇게 고르게 묻히는 거 이거 대박이죠. 이 파우더도 굉장히 고운 편이에요. 제형 자체가 다 고와요. 쉐딩까지. 근데 브러쉬 요거랑 완전 찰떡궁합이네요. 예쁜데 요 부분은 모공이나 요철이 좀 도드라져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기만 살살살살 좀 쳐줄게요. 브러쉬로 도도도도 해주고, 그리고 팔자 있는 부분도 너무 기름기가 많으면 안 예뻐 보이니까 이 브러쉬는 이렇게 사용해줘도 되고, 이렇게 묻힌 다음에 양 조절 미쳤다. 이마 같은 경우에 여기 없어도 되는, 광이 없어도 되는 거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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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줘도 됩니다. 되게 얇게 발려요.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너무 건조하지 않게 싹 발립니다. 앞볼 쪽 위주로 싹 발라줬고요. 이거 너무 괜찮다. 아이 메이크업은 요즘에 신상 출시된 거 중에서 되게 예쁘고 귀여운 게 있어서 가져왔거든요. 짜잔! 클리오에서 새로 출시된 아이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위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잘 보이게, 그리고 종이 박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프로페셔널 청과라고 써있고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이게 9호 복숭아 누르면 사과해고, 이게 10호 자두자두 제철이야입니다. 10호는 여쿨분들이 쓰시면 좋을 만한 그런 핑크 컬러고요. 9호 컬러는 제가 좋아하는 살짝 복숭아, 피치, 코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9호로 오늘 보여드릴 건데 디테일 한번 봐주실래요? 이거 가격표. 마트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붙여두잖아요. 완전 귀여운 것 같아요. 올리브영에서 2월 26일부터 29일까지 30% 할인을 한대요. 클리오 아이섀도우 팔레트, 특히 이 아이 팔레트 에어는 진짜 사용감이 좋은 그런 섀도우 팔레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섀도우 팔레트 뭐 사지 하셨던 분들은 요거 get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구성품이 이렇게 팔레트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스티커 너무 귀엽죠? 스티커도 들어있고, 어머 이거 분리돼. 이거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렇게 사과가 플라스틱 바구니들 뿅뿅뿅 구멍 뚫어진 거 있잖아요. 너무 귀엽다. 이런 키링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할인된 기간 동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짜 이거는 꼭 사야 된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사용하면서 컬러나 발림성 이런 것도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 중간 덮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보시면 야, 이거 컬러 진짜 예쁘다. 9호 복숭아 누르면 사과해인데요. 진짜 복숭아 느낌이 낭낭한 그런 제품이에요. 전체적으로 베이스로 사용할 만한 컬러들도 있고요. 펄 같은 경우에도 살짝 톤별 그리고 펄의 크기 이런 것들이 다 다르고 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 그리고 중간 음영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그런 팔레트인 것 같아요. 대박! 이거 여쿨분들 완전 환장하는 컬러인데 그렇다고 격쿨을 버리지 않았어요. 여기 뒤에 있는 컬러들, 밑에 있는 펄들 격쿨까지 완벽하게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아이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이거 10호 레코멘드라는 그 픽업할 수 있는 어플에서 제품 픽업하는데요. 그걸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 217 브러쉬고요. 이게 239 브러쉬인데 크기가 조금 달라요. 완전 베이스로 사용할 수 있는 게 217 브러쉬인 것 같고 약간 음영이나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239 제품입니다. 그래서 217 브러쉬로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 너무 기대가 돼. 우선은 여기서 제일 밝은 컬러, 이 컬러로 제형 봐. 생각보다 가루 날림이 별로 없는데요. 이 브러쉬가 좋은 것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너무 진하게 메이크업 안 할 거라서 살짝 컬러감 주면서 여기 유분 있는 것들을 조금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근데 컬러감이 안 나는 것 같으면서도 은근히 나네요. 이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눈 뒷부분까지 살짝 눈을 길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걸로 브러쉬로 그냥 다음 거 사용해도 되겠는데? 음영으로 줄 만한 컬러들 요 세 개 중에서 고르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우선은 요거 사용해볼게요. 너무 진하지 않게 오늘 할 거라서 요거랑 요거랑 섞어볼까요? 요것도 컬러가 예쁠 것 같아서 티슈에 양 조절 해준 다음에 조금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오, 컬러 예쁘다. 근데 이게 살짝 핑크 느낌도 나는데 코랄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봄 웜이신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는데 저처럼 약간 미지근 톤이신 분들 있잖아요. 뉴트럴하게 사용하기도 좋은 팔레트인 것 같아요. 이거를 조금 더 넓은 영역까지 발라주고요. 진짜 사용감 좋다. 되게 가볍고 블렌딩이 되게 쉬운 그런 제품이에요. 눈 밑에까지 눈을 좀 크게 보이려면 여기까지 이렇게 발색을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눈 뒤로도 조금 더 길게. 저는 눈이 위아래로 그렇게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길게 튀어주는 걸 좋아해요. 너무 괜찮죠? 요즘에 이런 느낌 제가 좋아하는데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에뛰드 라인픽스 브러쉬 라이너 2호 브라운 컬러로 얇게 라인을 그려줄게요. 제가 아무래도 속쌍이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젤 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아예 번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눈꺼풀이 달라붙어 있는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중요하다 이럴 때는 이렇게 리퀴드 라이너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239 브러쉬, 조금 더 되게 얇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살짝 이렇게 제일 끝에서 두 번째 어두운 컬러 그리고 이 컬러 이렇게 섞어서 이 라인 따라서 쭉 풀어줄게요. 살짝만. 음영을 조금 더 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 앞쪽은 조금 더 위로 해서 살짝 앞트임 같이 이렇게 해주고요. 뒤에는 이렇게 길게. 이게 이렇게 보면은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브러쉬가 이렇게 가로 길이가 넓지만 얇게 아이라인 이렇게 끝에를 싹 풀어주면서 그려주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블렌딩 진짜 잘 되죠? 제가 이거 말고 클리오 제품 중에서 이렇게 미니 팔레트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사용감이 좋아가지고 데일리로 나는 브라운 팔레트 중에서 어떤 거 사지? 막 그런 분들께 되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 제가 여기 띄워드릴게요. 요거거든요. 나온 지는 좀 됐는데 활용도가 되게 괜찮아요. 진한 컬러로 살짝 쉐딩 같은 거 해줘도 괜찮고 펄도 있고 베이스 포인트 줘야 하는 부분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컬러까지 다 있어가지고 제가 중요한 방송 같은 거, 쇼핑 라이브 같은 거 나갈 때에도 그거 쓰고 나갔었거든요. 뒤쪽도 살짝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 주고 이 컬러만 이렇게 끝부분에 묻힌 다음에 눈 뒷부분 일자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이게 살짝 붉은기도 있어가지고 눈 밑에까지 사용해주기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코랄코랄 하면은 저는 조금 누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다 예쁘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살짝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블렌딩 해주면 좋겠다 싶어서 처음에 발랐던 컬러랑 요거 살짝만 묻혀서 이렇게 블렌딩을 해줄게요. 여기 밑에도 슬쩍 눈을 더 키워주는 거예요. 내 눈이 여기까지요 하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은 그런 펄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애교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쁘다. 너무 과하지 않은 그런 애교살 펄인 것 같고 요즘에 이렇게 눈 앞머리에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한번 발라줄게요. 근데 이거 하이라이터로 사용해도 진짜 괜찮겠는데? 하이라이터로 한번 콧대에 사용해볼까요? 하이라이터 삐리와스. 코에다가 뿅.
<gasps> 이렇게. 오, 괜찮은데? 이거 진짜 괜찮다. 애교살 그리는 거, 아이 메이크업 하는 거, 아이라인 푸는 거 다 있네요. 뷰러로 찝어주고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블랙으로 좀 또렷하게 속눈썹 잡아줄게요. 살짝 애교살 그림자 이걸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쪽 뒤쪽에 살짝 음영감 주고요. 눈썹은 에스쁘아 라이트 토프 컬러예요. 6호. 아이브로우 카라는 태그 제품 2호 라이트 브라운 컬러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눈썹까지 그렸습니다. 이 아이섀도우 팔레트로 블러셔까지 해볼게요. 여기 제일 밝은 컬러, 이게 살구 말랭이 컬러거든요. 이거 사용하면 예쁠 것 같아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흰기가 좀 있고 뽀용하게 발릴 것 같아요. 워낙 입자가 얇아가지고 이렇게 조금 얼굴이 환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 제 피부에서는 엄청 티가 나는 편은 아니네요. 그러면 이 컬러가 예쁘다 생각했거든요, 제가. 이게 고당도 복숭아 컬러인데요. 포인트 되는 부분에 조금 더 발라볼게요. 티가 나죠? 예쁘다. 블러셔처럼 발라도 입자가 워낙 곱고 적당히 컬러가 예뻐서 그냥 올인원처럼 사용해줘도 되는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는 아이섀도우만 발라야 되고 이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예쁘면 블러셔도 바르고 립에도 바르고 <laughs> 또 약간 컬러감을 주겠습니다. 립은 제가 쇼츠에서만 보여드렸던 에스쁘아의 노웨어 립스틱 바밍글로우에서 제가 좋아하는 컬러가 이 뉴로즈 컬러거든요. 뉴로즈는 핑크도 아니고 약간 로즈 같은 느낌 들어요. 완전 좋아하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제가 쇼츠 올렸을 때도 되게 예쁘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 컬러감이 너무 어둡지 않아서 미지근 톤들에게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이렇게까지 하고요. 앞머리를 정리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옷까지 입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빨리 졸업식가 가봐야 돼서 마무리 멘트를 하고 갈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우리 자주 만나요. 그럼 안녕!